ルナルナピアノは世界の夢さ。黒原にメロディー壊れた時計を。
향에 왔습니다. 소은이의 컬렉션. 홀이랑. 이건 나중에 What's in my bag 때 소개해주세요.
이거 너무 어디 갔어? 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약간 소개하는데?
어?
일단 여기 제가 직접 만든 키링이랑요.
어. 네.
푸지로 뽑은, 아, 가차로 뽑은 두 개랑, 사실 캐롤을 뽑고 싶었는데 <laughs> 캐롤랑 파노마라 둘 다 안 나왔어요.
네. 어,
여기는 라라랑 포기뮨이랑 하즈지가.
너무 귀여워요, 이거.
솔직히 진짜 가성비가 이거 다 사야 돼, 솔직히.
진짜, 진짜.
그리고 항상 예절을 지키기 위해 들고 다니는?
음, 쿠리텐.
맞아요. 이거 츠키노네코에서 샀는데 네, 가성비 좋고요.
네. 어머, 어머. 알차다.
이거는 보조 배터리. 이거는 이제 나의 아기 타키, 타키라고, 엔팀의 타키라고.
누, 누구인가요? 타키요? 음,
근데 내가 이 엔팀 친구들을 말했다가 엔티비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좀 상처가 있어.
네. 아, <laughs> 엔티.
이건 미미디카인데 제가 또 표, 표구를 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근데 이 표구하다가 여기가 깨져가지고 레진으로 막았어요.
네. 어머,
이거는 코리락.
귀엽습니다.
안에도 이제 엔팀 친구들을 이제 들고 다니는 이제 아니요, 이 친구만 유마고 나머지 타키예요.
엔티비 엄청 많아요. 다 타키인가요? 네.
이 타키를 좋아해가지고 저는 아육대에서 여섯 명 중에 오 등을 했어요.
아, 네. 오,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또 다른 가차 뽑았던 거. 그리고 파우치인데 이거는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셔가지고 정보가 없습니다.
네. 손재주 대박.
그다음에 이거 요즘 유행하는 롬앤 팅꾸, 이것도 제가 팅꾸를 했어요.
음, 귀여워요.
이거는 이제 머리핀이고 뭐 인공눈물 뭐 이것도 제가 팅꾸를 한 거라 등등등등이 있습니다.
음,
제가 아까 핑크를 좋아해가지고 핑킹이에요.
핑크핑크해요. 핑순이.
그리고 마지막은 이게 뭘까요?
제가 준 선물이에요.
맞아요. 써보겠습니다.
사실 과대포장이긴 한데요.
지금 원래 이건 당사자 앞에서 뜯으면 안 되는데.
예, 마테 띵이랑 키스컷이랑 그, 이, 이게 다긴 해요.
뭐야? 어,
그냥 이 포장지가 이뻐서.
와, 너무 좋다.
어. 그니까.
잘 쓸게. 이건 뭐야?
요거는 한번 까보세요.
어, 뭐야. 아, 나 키티 좋아하는데.
키티 피규어, 미니 피규어예요.
아, 너무 귀여워. 이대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일부러, 일부러 핑크로 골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거 뭐, 뭐가 의미가 있는 거야?
아니?
뭐 여기 뭐 어떤 부적 같은 거 아니에요?
뭐, 몰라?
제가 한번 파파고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런가?
<laughs>
아, 근데 진짜 핑크핑크하다. 이렇게 끝.
아이,
이렇게 디저트가 나왔고요.
이건데?
요거는 커피 젤리고 매실 소다. 요거는 푸딩이랑 핸드드립 커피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똥개 따라할게. 내가 똥개 따라해줄게.
어떻게 따라하려면 약간 발음 옮겨야 되는 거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빨리 먹으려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이것도 탐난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헐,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아, 이거 귀여운데. <laughs> 이거 캔디치 귀엽다.
아, 탐난다. 약간 옛날 그림처럼.
어, 맞아.
아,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오, 호카쿠 제이케이?
이거 다 귀여운데, 이거? 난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난 이, 저, 갸루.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안에도 이렇게 있는 거야?
어, 그런가 봐.
대박인데?
미니어처다, 진짜. 우천?
이거 귀엽다, 번호번호.
응. 아니, 번호번호 이렇게 애기처럼 나왔어.
그니까. 어, 이거 새로 나온 거던데, 이거.
어, 맞아.
컵.
아, 타르펜도 너무 귀엽다, 이거.
그니까.
사이즈 되게 크다, 근데.
그니까.
응, 팔만 원?
에? 어머나. 아, 이거 내 건데, 이거?
아, 그러네? 음, 이거 내 거.
마음이 아프다. 음. 가볼까요?
두둥.
두둥.
괜찮네. 어? 어, 귀여운 거 나왔어.
어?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아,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나왔네요.
귀여워. 어. 어, 막. 가루가 나올 것인가.
갸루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아, 진짜?
뭐가 나와도 이쁠 것 같아.
맞아, 근데 진짜.
리락쿠마.
어, 이 친구가
어,
먼저 깐다.
나왔는데, 어, 귀여워요.
어, 내가 예쁘다 했던 애다.
응, 이쁘네요.
아, 리락, 리락 같아.
어, 예쁘다.
반피할 것 같아.
얘가 도시락이랑 어울릴 것 같아.
귀엽습니다.
아, 리락, 리락이네.
맞아.
어, 귀여워.
어, 얘 써야겠다.
귀여워.
잘 뽑았습니다.
어. 괜찮아, 유튜버.
어, 그쵸. 인서트 따야 돼요. 난 이 달빛 천사가 탐난다. 이 해하게 생긴 애.
아, 영화 아니야?
아, 그래? 아, 맞네.
쇼타 오니.
쇼타온이 맞네.
아, 근데 너무 형아가 뭐 초코처럼 생기고, 차가 더 언니처럼 생겼어.
<laughs> 더, 더 이게 약간 믿음직스럽게 생긴. 저의 여자친구가 있을까요? 있네요.
어?
사이 사이가 있구나.
이거 진짜 귀엽다.
응.
이건 살만한데?
와, 얘가 너무 귀여워.
이거 그걸로 써야겠다. 썸네일에 써야겠다. <laughs> 도끼 따서. 어, 나 이거 탐나.
이거?
어.
그니까. 어, 이거 되게 괜찮은데, 가격?
괜찮은데?
응.
화이트코드 약간 부스 꾸미기 할 때 좋을 것 같고.
약간, 어, 맞아, 맞아.
이 티셔츠 고민되네요.
그래서 웃긴 거야. 옛날에 봤을 때 진짜 작아가지고 사람.
두니부. 밀패스인가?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많이 쳤냐?
카라비너네.
헐, 곤이다.
헐. 어, 이거 귀엽다.
헐.
어머. <laughs>
이거 진짜.
어, 케이온이다. 음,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물어보는 거야? 이걸? <laughs>
<laughs> 웃기잖아.
진짜 밤티 중에 밤티야.
어? 요츠바랑 엽서? 이건 약간 못 참겠는데? 헐. 요츠바랑.
보냈던 노래.
아니, 개 탐나.
아, 이거 이쁘다.
그러니까. 갑자기 있네요. 미호가 있어. 음. 근데 뭔가 엘디는 없는 건가?
아, 이거 츠무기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어, 미호
미호 되게 많다.
삼만 원? 네, 좀 에반 것 같아.
솔직히 아크릴에 이만 원 이상 태우기 좀 그래.
맞아.
아니, 근데 이거 <laughs> 유튜브에 나가도 돼? 내 너무 소신발언인데?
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구독자 이십 명밖에 없어.
아, 그러네.
이거 탐나네요. 개웃김.
아, 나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
뭐? 아, 단가.
나 이거 하나 사서 이거 하나 주은이도 줘야지.
이기알이었으면 샀었겠다.
내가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 캐릭터 있거든?
응, 응.
걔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면 개가 나올 것 같은데.
약간 나는 모노쿠마 제일 좋아해서 모노쿠마 나왔으면 좋겠어.
두두둔.
어? 어, 나 얘 좋아해!
오, 나나미.
나나미 아싸 게이드? 그리고 이제 밤티 나오면은 주은이 주면 돼.
<laughs> 주은이 유유.
어? 오! 오! 미친!
어, 이거 주은이가 진짜 좋아하는데. 아, 아, 아쉽긴 하지만 주은이 줄게요.
어. 네. 뭐라고 하는 건가요?
소리가 지가요. 나오기 싫어했던 게 뭐냐면
어.
얘.
<laughs>
그리고 내가 얘는 이미 주은, 아, 얘를 이미, 나에게 이미 주은이가 줬었어.
어, 어, 어.
그래서 별로 안 갖고 싶었고, 나 사실 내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건 모노쿠마긴 한데, 아, 나 나나미 너무 좋아했어.
어, 어. 어. 아니, 잘 나왔네. 나나미 잘 나왔네.
어. 얘도 인기캐야.
그니까.
얘, 얘만 아니면 되긴 했어.
그렇긴 해.
응.
안서당에 왔습니다.
세트나.
어. 어, 리락쿠마.
헐, 귀여운데?
그니까.
<laughs> 너무 작아.
이렇게 커요.
진짜 감성인데?
그니까.
아, 유튜브에 쓰기 좋네.
레알. 이렇게 러브라이브, 제가 사랑했던 러브라이브가 있고요. 저의 옛 그녀.
얘?
어.
니코가 얘 그녀야?
어, 니코 좋아했었어.
고등부 내신 분.
얘네는 딱히 별 관심이 없고요. 근본. 봤어.
뭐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얘 그냥 사서 달고 다닐래. 너무 가성비 좋네.
얘 뭐, 어디 나오는 애야?
몰라?
어.
그냥 예뻐서 한 거야.
어.
어, 나 얘 좋아했는데. 근데 얘 죽었잖아. 스포 죄송합니다.
헐, 저 다 안 봤는데.
어쩌라고. 빨리 보지 그랬어. 한참 됐는데.
내 헌터헌터 스포 약간 해리포터 스포 같긴 해.
그니까. 노부나가다. 나 진짜 헌원 진짜 내용 얘기하라고 하면 진짜 불안 진짜 줄줄줄 외울 수 있어.
읊어? 핫하시네요. 리바이 형님.
이 리바이 비율도 봐.
아야, 리바이 형님 이거 다 못 먹어서 그래. 못 먹고 자서 그래.
정말 정말 못 먹어서 그런 거면은 <laughs> 다른 애들을.
아니, 못 먹고 자서 그래. 어, 이타치다. 뭔가 되게 숨겨져 있는 곳에 왔고요.
안녕하세요. 네.
네.
죄송해요.
내 여자친구 있어.
어, 너무 예쁘다.
하루이는 보다 말았고. 아, 너무 귀엽다.
와, 이거 너무 우와, 수루루다.
제 여자친구가 또 있고요. 황금 쿠루루. 어, 귀여워.
우와.
어, 오징어 소녀다.
아, 이 배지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도시락?
우와.
유이.
우와. 와, 동방 프로젝트다. 이게 그거거든? 그 배드 애플 알아?
몰라.
아, 동방 프로젝트가 있어요.
어, 너무 귀여워.
그니까.
테이프다.
너무 좋아. 세이버. 귀여워. 아즈망가 대왕. 스르람이다.
주은이가 진짜 좋아했는데. 너무 귀여워.
귀엽네.
나 이거 샀는데 이거 진짜 예뻐.
어, 응, 응,
집돼지도 예쁘고 안에 그 미니 포스터도 있거든?
어.
너무 예뻐.
오, 알차다.
아, 컬러도 어, 알차고 좋아. 추천, 추천. 맞아, 이거야, 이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아까 거기 있었던 것도 이거고.
아,
근데 난 이 버전이 더 갖고 싶어. 이, 이 티셔츠 입은 버전이라.
아, 이쁘다.
아, 이거 그거다. 그 안에 포카몬.
어, 어머.
뭐, 조사병단이었어.
아, 조사병단.
<laughs>
어. 이거 고양이 귀여운데?
귀여워. 나 이거 집에 있는데.
아,
외국 커피는 왜 찍어?
뭘 샀나요?
아, 저 단간론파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 단간론파 좋아하는 친구를 위해서 레온이랑 <laughs> 이 친구, 이 친구,
네. 그냥 반, 반피만 고르신 거 아닌가요?
제가 제 친구 이 친구를 좋아해요. 그 이 친구는 싫어해서 이제 같이 이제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아, 네. 음, 네.
이거 제 거고요. 제 가방에 달려고요.
귀엽네요.
이 캐릭터 정보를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렇게 적혀있는 것 같긴 한데,
뭐라 적혀있는지 모르겠어.
아, 제가 일본어 까막눈이라. <laughs>
저도 한자는 까막눈이라.
이렇게 해서 안서당에서 샀고요. 이렇게 이렇게가 두니부에서 뽑은, 이 신의 손으로 뽑은, 그리고 이거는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거고, 이렇게가
음, 귀엽습니다.
그 오타쿠 만물상에서 샀습니다.
이, 이 케이온이 진짜 커요.
맞아, 맞아. 폭신폭신해요.
음.
너 엄마가 이거 얼마 주고 샀냐 물어보면 이제 답할 수 없어지는.
이제, 아, 오천 원에 샀어. 이러고 말해야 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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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은 <laughs> 이만 오천 원에 <laughs> 다섯 배 비싸게 샀어요.
<laughs> 네.
<laughs> 얼마 안 샀는데 한 오만 원 나온 것 같아요.
친가요? 네. 음,
<laughs> 음, 이렇게 됐습니다.
저 항상 가성비로 산다고 사는데 그렇게 됐네요.
네.
이렇게 해서 끝!
음. 그, 이렇게 샀고요.
와우.
저는 이제 일주일을 굶어야 하고 곧 카메라를 좀 살라고요. 먼저 이- 아 근데 이거 쇼핑백 솔직히 그냥 백 원에 그냥 비닐백에 담아줬으면 좋겠고요. 삼백 원 솔직히 비쌉니다.
인정, 인정.
근데 가방에 자리가 없어서 사- 일단 했고요. 일단 요 차이로이 고구마 밥그릇을 샀고, 저 네, last one이었어요.
Last one이었죠?
여기, 여기에만 밥을 먹을 예정이고요. 일단 요츠바랑 엽서 너무너무 탐나서 가져왔어요. 진짜 제 인생 만화이고요. 뒷면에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네, 요거는 아이노모노에서 산 그 화이트보드 같은 건데 아크릴 보드인데 약간 그 부스를 제가 자주 나갔을 때 쓰기 좋아 보여서 샀, 샀고요.
두니부에서 샀죠?
이거는 제가 약간 중간에 기억을 잃어버려서 이걸 샀었나 했는데 샀네요.
맞아요. 구천팔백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
네. 아, 구천오백 원. 요거는 그 츄플레이에서 산 가챠.
아, 귀여워.
네, 요것도 샀었네요.
근데 얘 요즘 산 거 아니에요?
제가 기억을 잃어버렸었는데. 이제 요거는 메인입니다.
아, 근데 얘 너무 잘 샀어.
이건 저의, 맞아요.
진짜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함.
저의 여자친구 피규어고요. 진짜 센조가라가 어딜 가도 없어요. 진심. 진심 없어서 너무 잘 산 것 같고 서비스로 받은 건데 이따 까보려고요.
좋아요.
웨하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스티커인데 아즈망가 대왕 스티커인데 사실 가격을 보고 안 사고 싶었거든요.
귀여워.
근데 뭔가 사장님이 옆에 있어서 약간 그냥 아, 네, 하나 주세요 이러고 사버렸습니다. 뭐 다꾸에 뭐 잘 쓰겠죠.
근데 진짜 이쁘긴 해요.
맞아, 진짜 이뻐요. 이렇게 여기 그 부산댁도 그려져 있어요.
어, 이뻐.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캔배지입니다.
음.
아즈망가 대왕 캔배지. 너무 귀엽죠?
귀여워요. 포인트로 good.
맞아요. 포인트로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끝이고요. 웨하스를 까보자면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 것인가?
과연 누가 나왔을까요? 오! 시노부가 나왔네요.
어, 뭐야. 나한테 안 나오고.
귀엽습니다.
아, 이쁘다.
그러니까 마요이를 원하긴 했는데 뭐 귀엽네요.
아,
이게 그.